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죽알성의 이 찬양을 기억하시나요? 시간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나누고 싶은 찬양은요, 탕자처럼 방황할 때도 하는 찬양입니다. 여러분들 이 찬양 너무나 잘 기억하시죠? 예전에 이 찬양을 너무 많이 불렀어요. 너무나 많이들 좋아했으니까 좋아했고, 이 찬양이 그렇게 많이 불렸던 기억이 나요. 제가 이번 주일 설교를 마치고 제가 회개에 대한 설교를 끝내놓고 나서 이 찬양이 계속 생각나는 거예요. 음, 만약 하나님이 제가 방황할 때, 제가 또 불순종할 때 저를 기다려 주시지 않았더라면 제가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전하는 지금 이 사람이 됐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너무나 이 찬양이 생각이 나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죠? 하나님이 끝까지 기다려 주시고 끝까지 인내하시고, 여러분들이 그렇게 불순종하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방황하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애타게 기다려 주셨던 그 기다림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 됐다고 생각을 하니까 순간 가슴이 먹먹하더라고요. 여러분들 그 우리를 기다려 주신 그 주님을 생각하시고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한번 같이 찬양을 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탕자처럼 방황할 때도 애타게 기다리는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이 내 마음을 녹이셨네. 오 주님 나 이제 갑니다. 날 받아 주소서. 이제는 주님만 위하여 이 몸을 바치리다. 불순종한 요나와 같이도 방황하던 나에게 따뜻한 주님의 손길이 내 손을 잡으셨네.
오 주님 나 이제 갑니다. 날 받아 주소서. 이제는 주님만 위하여 이 생명 바치리라. 아멘.